웃긴 제목 생각났어. <laughs> 아, 밀고 가야겠다. 히로인 반대말은 그냥 히로인인가? 메인 히로인? 아, 베리타 중에서 그런 목소리에 가까운 건 누군데? 없어? 다루는 여주 친구? <laughs> 뭐가 이렇게 디테일해? <laughs> 도미는 마스코트라고? <laughs> 그러면 여기 장르가 로맨스뿐만은 아니네. 나는 어느 장르 같은데? <laughs> 나 옆집, 그냥 옆집이면 안 되는 거야? 쓰레기를 버릴 때 만나야 된다고? 근데 왜 만나? 만나봤자 어차피 유부녀인데. <laughs> 야, 나 왜 무조건 어머니한테 가? 왜 나는 <laughs> 평범하지 못하고. 남편은 사별했어. <gasps> 나는 진짜 행복할 수가 없네. 내 목소리에 사연이 무조건 있는 거야? 패배를 한다거나 사별을 했다거나 그래야 돼? 그러면 굳이 왜 나오는 거야? 그냥 인사용이야? 아니면 뭐 데려와서 뭐 하루 뭐라고 해야 돼? <laughs> 근데 이렇게 허술한 유부녀 역할이 있어? 보통 약간 유부녀 역할은 똑 부러지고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오토나시 쿄코. 누구 어머님이셔 또? 오토나시 쿄코. 남편을 잃고. 어머, 근데 이 뒤에 얘기 되게 흥미롭다. 어? 애를 낳는다고? 잠깐만. 어? 애를 낳는데? 오토나시 노인과 쿄코의 어머니는 그녀가 빨리 재혼하길 바랬지만 쿄코는 마음의 정리가 안 돼서 끝까지 오토나시 쿄코라는 이름을 사용했는데 고다이 유사쿠라는 사람이 술에 취해서 좋아한다고 고백을 해서 마음을 깨닫게 돼서 이성을 의식하게 되었지만 테니스 코치한테도 고백을 받고 두 사람 사이에서 흔들리다가 고다이의 상냥함에 끌리게 되지만 <laughs> 뭐가 이렇게 길어? 그렇지만 <laughs> 고다이에게 연정을 갖게 되면 전 남편인 소이치로의 연정 부정하거나 배반하는 것이 아니... 아, 중간에 고민을 좀 했어. 주저하다가 <laughs> 아, 어렵다. 사랑 어렵다. 감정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연인 사이로 발전을 해서 87년에 결혼을 해서 88년에 장녀 고다이 하루카를 낳게 된대. 헉! 고다이보다 2살 연상이시래. 어머. 어린 나이에 결혼해서 그런지 세상 물정을 잘 모르고 상당히 둔한 성격이래. 자신에게 구애하는 확실한 태도를 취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고다이가 다른 여성하고 사이좋은 모습을 보니까 진실을 확인하지 않고 제멋대로 해석해서 질투하거나 삐쳐버리는 10대 소녀 같은 성향이 있대. <laughs> 왜 이렇게 웃겨? 진짜 별거 다 나오네. 검은색 머리라. 기다려봐 그러면. <laughs> 부잣집 며느리라고?
어때? <laughs> 이런 느낌? 악녀라고 악녀? 잠깐만. <laughs>
남주를 뺏기고 다른 남자랑 결혼했다가 미망인이 되었는데 내 딸이랑 남주 아들이랑 친구고 남주 아들이 나한테 반하는 히로인 쿄카. 극인 거 완성이네.
남주를 뺏긴다고? 남주를 뺏기고 다른 남자랑 결혼했다는 게 뭔 말이야? 아, 원래 좋아하던 그 남주를 메인한테 뺏기고 그래서 내가 다른 남자랑 결혼을 했는데 <laughs> 그 남자가 죽어. 그러면 나는 <laughs> 진짜 왜 정상적으로 남주를 가져가지 못하고 남주를 꼭 뺏겨가지고 남주 아들이 <laughs> 하, 어렵네요. 결혼을 해서 사별을 하던지 안 하던지 어쩌고구만. 아휴, 글렀다 글렀어.